수산업자를 사칭한 김모 씨의 로비 의혹이 세간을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소속 정치인들의 이름이 줄줄이 거론되자 이 김모 씨가 이천십칠 년 사면된 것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면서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있습니다. 당시 사면 요건에 해당하여 문제가 없습니다. 오히려 국민의힘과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 질문할 것이 있습니다. 윤석열 전 총장이 몸담고 있었던 박영수 특검을 비롯한 이모 부장검사가 이 김모 씨로부터 금품을 제공받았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, 특검팀의 핵심인 수사지원단장도 선물을 받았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윤석열 전 총장의 대변인이었던 사람 역시 이 김모 씨로부터 금품을 제공받았다는 혐의로 입건된 상태입니다. 이렇게 많은 주변인들이 이 김모 씨와 관련되어 있는데 정말 윤석열 전 총장은 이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인지, 이런 상황은 단지 우연에 불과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. 윤석열 전 총장이 내세우는 것이 상식인데 상식에 비추어 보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아무런 관련이 없고 모른다는 것은 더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. 국민의힘과 윤석열 전 총장은 비난의 화살을 돌리는 데 급급할 것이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.